약간 아 씨발 개시끄럽네 입 닥쳐 하면서 약간 입 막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런 거 아니야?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긴 해요.
아, 아.
내 생각도 그래.
그지, 너 생각도 그렇지.
맞아.
너도 해본 적 있어?
맞아.
해본 적 있어?
아니?
아니, 해본 적 있어?
맞아요, 없어.
없어?
음.
있다고 해야지.
왜?
있다고 해줘.
아니, 없어.
없어? 아, 새끼 이거.
음. 내가 그런 걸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떻게 알았지?
뭔 얘기하고 있었는데?
입술 박치기.
입술 박치기? 어, 있어.
뽀뽀. 있어?
음.
누구랑?
나, 어, 나 엊그저께 했어.
누구랑?
하루나비랑.
아, 맞다.
아니죠, 멱살 잡고 화내죠.
재민아.
그리고 지금도 할 거지.
분위기 파악 못하냐고.
아, 나 목이 아파. 나 너 감기 옮아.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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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야, 재민아, 재민아 미쳤어. 진짜 미친 거야? <laughs> 이 개새끼야, 나 군대 군대 나.
아니요, 말하는데 입 막아서 빡쳐요.
오늘 밤 당신의 입술을 훔쳐갑니다. 궤도 재민.
하진 않았는데.
해달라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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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해줘서 아쉽다고?
아니야, 나 목이 아파 지금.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오늘 잔잔 방송이야.
어머어머.
그래?
아, 어?
왜? 왜?
왜냐고 물어봐도 <laughs> 목이 아파서.
왜? 왜?
너 뭐 게임 끝나고 왔니?
왜?
야이씨. 아휴.
잼님 리다 감기 아니랬어요.
너 이제 잘 시간 아니냐 슬슬?
맞아, 졸려. 그래서 온 거잖아.
어쩌지. 아, 이제 갈, 가려고 할 때 이렇게 잠깐 들린 거야?
아.
아,
나 자꾸 열, 못해도 열한 시에 좀 눈을 감고 여섯 시에 눈이 떠져.
아, 아. 야, 진짜, 진짜 건강한 생활이다. 너무 좋다, 야.
하루 세 끼가 먹고 싶어져.
야,
먹으면 운동하고 싶어져.
야.
같이 할래?
아니, 나는, <clears throat> 난 그래, 난 그래도 건강은 유지하고 있다고는 생각해.
근데 목이 아프다고 그러는 거야?
아, 목 아픈 건 좀 다른 거지.
아니지, 그것도 아픈 거지.
아니, 목에 참, 야, 이씨, 참.
감기 걸렸다고 그러는 거야?
아니, 감기가 아니라 목에 이렇게 찬바람을 계속 쐬가지고 아파가지고 목이 부은 거야.
왜, 왜 찬바람을 쐬시죠?
에어컨을 틀었으니까요.
왜 에어컨을 트시죠?
더우니까요.
그건 건강관리 못한 거죠.
분명 좋은 건데 왜 슬픈 건지.
아, 여름, 여름에 더우면은 건강관리를 못한 거야?
아니지, 에어컨을 틀어서 감기 걸린 게 건강관리 못한 거지.
아니, 감기가 안 걸렸다니까?
아, 뭐 방금은 또 감기라며.
사실 뽀뽀하기 싫어서 거짓말했어.
알았어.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진짜, 아, 내 손, 내 손.
이제 진실을 알았으니. 음.
단원님이 잼님 건강을 그렇게 챙겼더니 환경이 만들어졌다.
아유, 뭐야.
물음표.
왜, 왜 그래?
더러워서.
씨발, 지가 해놓고? 너 뭐하는 새끼냐?
나는 재민이. 재민이 새끼지.
아, 여러분들 그 입을 막, 손, 손으로 막았는데 그 손 위에다가 했어요. <laughs> 그래놓고 지가, 지가 닦아.
막아도 의미 없지.
그래, 가, 잘 자.
야, 오랜만에 방송하니 재밌네.
재밌어?
야, 사람들이 아직도 키키키밖에 안 쳐.
이, 다행이다. 다행이다. <laughs> 너 왜 갑자기 때려? <laughs> 너 왜 갑자기 갈비뼈 때려? 존나 때리는데? 어. 뭐, 뭐, 뭐. 근데 뭐 키키 말고 뭐 또 때릴 게 있어? 아, 뭐 할 게 있어? 뭐 지금 웃기, 웃, 웃는 상황이니까 웃는 거지.
아, 진짜?
그래.
아, 재밌어요?
누가 재민이님
음, 재밌으니까 웃는 거지.
왜 재밌냐?
반갑이래요 이렇게 웃긴데.
너, 너랑 나랑 있으면 그래도 심심하진 않을 것 같기는 해.
응. 그럼 울까요? 네, 울어주세요, 차라리.
너?
아니, 채팅창에서.
채팅창에서 아 애들이 유유유유유 하면서
뭐야 아파요 때리지 마.
자, 이제부터 여기선 욕해도 되거든요?
에?
네, 반말이랑, 어, 반말 원래 해도 됐었잖아.
반말은 원래 돼.
어, 욕도 풀어드릴게요. 오늘부터 이제 잭형 방송에서. 어, 어, 욕, 욕 풀어드리고, 정치 발언 허락합니다.
해봐 씨발. <laughs> 해봐. 해봐. 어? 미친놈이야?
그리고 이제 또 그 십구 금 관련 발언, 발언도 허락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뭐
또 이제 방송에서 하면 안 되는 거 뭐 있냐? 채팅창에서 서로 친목해도 되고요.
문어 써도 되고.
언제까지 더 울어야
예.
<laughs>
하는 거죠?
어, 이제 잭님한테 반모해도 되냐고 물어봐도 돼요.
어, 어디 사냐고 막 얼공해달라고.
어, 어, 맞지, 맞지, 맞지.
어...
그리고 대답해줄 때까지 계속 채팅 치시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다들 수고하세요.
잭님 나이가 몇이에요? 대답 알려주죠? 그럼 다시 또 치세요. 잭님 나이가 몇이에요?
아, 나이 몇이냐고요 <laughs> 하면서.
슬로우 모드 이거 몇, 몇 분이야?
예, 지금 이거 십 초야.
그래요? 그럼 십 초마다 잭님 나이가 몇이에요?
아, 오 초.
복-, 반복하시면 돼요. 그래도 되고요. 음, 왜 다, 왜 대답 안 해주세요? <clears throat>
저, 저 구독 취소할 거예요. 팔로우 취소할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laughs> 아니에요, 요즘에.
저는 저 구취할게요.
아, 구취한다고
강제 분석
어,
해?
콘텐츠 데이터 수집.
구취.
야, 큰일 났네, 이거.
이거거든.
이거거든. 와, 씨, 구취할게요.
와. 아니, 설마 그런 사람 있겠어. 가볼게요.
아, 잘 자라.
어이야.
함정수사예요 넘어가면 안 돼요.
아니야, 얘들아. 아유, 뭐, 괜찮아. 아유, 내가 뭐 그런 것까지 내가 이해 못 해줄 것 같아? 어?
네.
<laughs> 아이씨. 내가 이해 못 해줄 것 같아?
네.
매니저님 저격 실력이 올라가는 순간.
아니, 소리가 들리나?
못해줄 것 같아요.
이 소리가 들리나? 아니, 저 새끼 보고 있나? 보고 있는 것 같기도. 아니, 내가, 내가 양보하겠다고 하, 하라, 하라고 내가 양보한 건, 내가?
아니, 양보는 레볼루션 아트 잭한테는 어울리지 않아.
내가 양. 저 새끼, 씨, 너, 너, 왜?
이봐, 잭. 냉혹한 귀공자라 불리던 자네의 모습은 어디 가고 그렇게 양보하는 순한 모습만 보이는 거지?
단원들이니까.
아니, 내가 아는 잭은 단원들한테도 언제나 냉혹한 모습만 보여줬지. 아주 쓰레기같이 말이야.
<laughs> 쓰레기같이 말이야?
아, 물론 자네가 쓰레기란 건 아니야.
그럼, 그럼 뭐가 쓰레기가, 뭐가 쓰레기인데?
자네 그 성격이 쓰레기 같단 거지.
그럼 그게 나잖아.
적어도 외형은 쓰레기 같지 않아. 걱정하지 말게.
고맙다. 고맙다. 외형은 쓰레기가 아니래. 다행이다.
하지만 오랜만에 보니 좀 퍼진 것 같군.
뭐.
자네 요즘 맛있는 음식을 잔뜩 먹고 있나 보지.
아, 운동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솔직히 말하게, 자네 진짜 운동하고 있는 거 맞나?
마, 운동하고 있어요. 저 어제도 갔어요.
이봐, 자네 맛있는 음식을 잔뜩 먹으면서 하는 운동은 다이어트 운동이 아니라 bulk up이란 걸 알아둬.
나 bulk up 해야 되는데요.
그렇다고 얼굴까지 bulk up 할 필요는 없잖아.
아, 씨발.
장난이네. 난 이만 가서 숙면을 취하도록 하지.
알았어. 어. 그래, 잘 자라.
즐거운 밤 되라고.
그래, 가.
안녕.
어이.